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롭게 단장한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지칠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컴팩트 럭셔리 세단은 대담한 디자인, 날카로운 성능, 프리미엄 기능들을 절묘하게 조합해 독일산 경쟁 모델들보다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지칠십의 외관은 한층 세련되고 진화된 모습으로 제네시스는 스포츠성과 우아함이라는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전면에는 signature crest 그릴이 더 커졌고 양쪽에는 날렵한 분리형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배치되어 더욱 공격적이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날렵한 라인과 날카로운 주름을 갖춘 탄탄한 실루엣으로 스포티한 느낌이 한층 강조되었습니다. 후면에는 전면과 같은 dual 라인을 반영한 quad lamp taillight가 적용되었고 대형 배기팁과 함께 rear 디퓨저가 성능을 암시하는 역동적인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정지해 있을 때도 주행 중일 때도 단연 돋보이며 제네시스는 지칠십이 시선을 사로잡도록 세심하게 설계한 것이 분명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오 년형 지칠십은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약 삼백 마력을 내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직렬 사 기통 엔진과 삼백육십오 마력을 발휘하는 삼 점 삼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두 엔진 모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매칭되어 민첩하고 부드러운 변속으로 역동적인 주행뿐만 아니라 여유로운 cruising도 즐길 수 있습니다. 후륜구동이 기본이지만 눈길이나 미끄러운 도로에서 유리한 사륜구동 옵션도 제공됩니다. 승차감과 핸들링의 균형은 탁월하며 스포티한 조종성과 일상적인 안락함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조향은 민첩하고 정확하며 브이식스 엔진을 탑재한 모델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육십 마일 약 오 초 이내에 도달할 수 있어 진정한 스포츠 세단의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지칠십만의 진정한 차별점은 기존 공식을 따르지 않으면서도 프리미엄 경험을 전달한다는 점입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움이 진하게 묻어나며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와 퀼팅 처리된 가죽 시트, 사양에 따라 진짜 알루미늄 혹은 wood trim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반응이 빠르고 선명하며 이제 OTA 업데이트와 향상된 음성인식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full 디지털 계기판도 선택 가능해 하이테크 감각을 더해줍니다. 제네시스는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링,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을 기본으로 강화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기다려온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마침내 지원되며 렉시콘 프리미엄 오디오는 탁월한 음질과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모든 실내 요소는 운전자 중심의 고급스러운 감성을 전달하기 위해 정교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체급을 뛰어넘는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가격 면에서 이천이십오 년형 지칠십은 기본 이 점 오 리터 터보 모델이 약 사만 이천 달러, 한화 약 오천칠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twin 터보 브이식스와 모든 옵션을 추가하면 오만 육천 달러, 약 칠천육백만 원을 조금 넘습니다. 최상위 trim 기준으로도 BMW 삼 시리즈, 아우디 에이포, 벤츠 C클래스보다 더 합리적인 가격에 더 나은 사양, 보증, 성능을 제공합니다. 제네시스는 기본 오 년 육십천 마일, powertrain 십 년 백천 마일이라는 강력한 보증 혜택도 포함하고 있어 구매자에게 큰 안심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지칠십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매력적인 컴팩트 럭셔리 세단 중 하나입니다. 디자인은 세련되고 주행감은 뛰어나며 실내는 고급 소재와 최신 기술로 가득 차 있습니다. 파워풀하고 민첩한 주행을 원하는 드라이빙 애호가든 고급스러우면서도 균형 잡힌 일상용 세단을 원하는 분이든 유럽 브랜드의 프리미엄 가격 없이 지칠십은 모든 조건을 충족시킵니다. 제네시스는 계속해서 기준을 높이고 있으며 지칠십은 군중을 따르지 않고도 세계적인 럭셔리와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고 있습니다.